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계셨나요? 아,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이제 밭에 망초대가 아주 막 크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근데 오늘 쉬는 날인데 이제 산정호수 한 바퀴 돌고 어, 요거 두건, 두건 저번에 만들어 놓은 거가 밋밋해서 오늘은 이제 망초대로 이제 그림을 음, 포인트로 주고 어, 망초대를 뜯어서 어, 들깨 가루로 맛있게 한번 무쳐볼게요. 어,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우리 여기 뽕나무 밭에 이렇게 이제 망초대가 많이 나오는데요. 막, 어우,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이제 이거를 망초대라고도 하고 개망초라고도 해요. 그래서 감기나 거담, 뭐, 그 장염, 설사에도 이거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뽑아도 뽑아도 이건 죽질 않아요. 그리고 꽃이 이제 제가 이제 두건에다가 그림을 그렸는데 그 계란 노른자처럼 그렇게 생겨가지고 <laughs> 옛날에 그거 따갖고 애들하고 소꿉장난 놀이도 했었거든요. 저는 아주 제초제를 우리는 뿌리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밭에서 완전히 다 나오는 게 보약입니다. 이제 이렇게 다듬어서 가져갈라 그래요. 근데 바람치고는 너무 강하게 부는 것 같은데. 아, 이만큼 뜯었어요. 먹을 만큼만 해서 이제는 맛있게 무쳐보겠습니다. 그린 거. 먼저 물을 끓이는 동안에 이 양념을 해놓으면은 빨리 드실 수 있죠. 여러분들 도시에 사시는 분들도 많지만 어, 시골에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를 시골에서도 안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거는 무조건 드시면 좋아요. 여러분, 저는 이거를 봄마다 먹고, 먹고 있어요. 근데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파면 요만큼만 사용할 거예요. 고추는 저는 이제 고추를 요거를 잘 사용하는데 사다 놓으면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어요. 음식 하면은 색도 이쁘고 어, 씹히는 맛이 좀 맛있거든요.
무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어, 된장에도 무쳐도 되는데 저는 이번에 들깨에다가 무칠 거예요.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마늘 반만 넣어주시고요. 간장 네 스푼, 매실 두 스푼, 끓는 물에 소금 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일 분 삼십 초만 이렇게 데쳐줍니다. 이렇게 좀 펴주셔가지고요. 양념장을 들기름은 두 스푼, 들깨가루 두 스푼, 이렇게 소스를 뿌려주세요. 다 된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무쳐서 드시면 영양도 풍부하고 몸에도 좋죠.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어, 구독과 알림을 해놓으시면 저의 많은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한결같이 성실하게 어, 여러분에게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해서 드세요. 사랑합니다.